아멘. 오늘은 욥기 10장 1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욥기 10장 1절부터 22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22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떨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을 적지 아니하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도 같으니이다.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에 그늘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 아멘.
아멘.
9장부터 시작된 욥의 대답을 보면 생일을 저주하는 독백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말에 항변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죠. 오늘 1절에 보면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욥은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여 불평을 토로하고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여 불평을 토로하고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불평과 괴로운 신음을 그는 혼자 내뱉거나 친구들과 논쟁하는 말로 하지 않습니다. 욥은 이 말을 어디에 쏟아놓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 여러분 이것이 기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즉 욥은 지금 토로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평과 괴로운 신음소리를 내는 게 뭐가 기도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 자체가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은 찬양과 감사와 회개와 중보로 이어지지만 하나님께 내 속의 모든 것을 다 아뢰는 것 또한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욥의 기도는 공중 앞에서 준비해온 편지글을 읽는 대표 기도 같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표 기도할 때는 전부 다 적어와서 읽지 않습니까? 그는 그의 처절한 문제와 아픔을 지금 하나님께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개인의 사안은 다 감춰놓고 감정을 잘 정돈한 뒤에 침착하게 낭독하는 공적 외교 문서 같은 게 아닙니다. 기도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과 외교하는 게 아닙니다. 욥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의 상황에서 이를 악물고 참아내며 점잖은 품위를 흐트리지 않고 하나님을 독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일 그렇게 한다면 그 고통을 이겨내고 견뎌내는 것은 자신의 힘에 의해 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자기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셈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는 무슨 말을 하겠다는 것입니까? 기도는요, 하나님께 내 속에 깊은 것들을 다 아뢰는 것이지 체면치레로 화려한 미사여구로 늘어놓는 그런 외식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욥은 자기가 죄인인 것은 분명하지만 지금 무슨 죄 때문에 악성 피부 질환으로 고초를 겪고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는 까닭 없이 지금 이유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의문을 누구에게 아뢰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아뢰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문에 의문을 아뢰는 기도는 불경한 기도입니까? 의문을 아뢰는 기도는 불경한 기도입니까? 아닙니다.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지 않는 것이 불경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보고 불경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욥의 지금 상황은 마치 하나님이 그와 변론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변론을 하시면 그것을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무슨 논거로, 무슨 논증으로 하나님과 변론할 수 있을까? 그 변론은 마치 하나님께서 욥 자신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는 것 같습니다. 죄인이 하나님과 논쟁을 하면 바로 이렇지 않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엄위하신 법 앞에 학대를 당하고 멸시의 대상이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리하여 욥은 하나님이 2절입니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 변론하시는지. 아멘. 무슨 까닭으로 나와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지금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지를 알게 해주기를 바라는 요청이지만 사실은 이 고통을 빨리 끝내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욥의 간구는 20절에 나옵니다. 20절에 보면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해 주십시오. 이 고통을 멈춰 주십시오. 괴로움에서 해방되어 잠깐만이라도 평안하게 해 주십시오. 여러분, 욥의 간구는 진실로 솔직하고 진솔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도와달라고 외치는 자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도와달라고 외치는 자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것은 마치 그 짧은 순간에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주께서 무엇을 해주시기를 간구할 것인가?
이것을 알지 못하면 자기 문제를 드러냄이 없이 형식적인 인사말로 기도를 대신하는 꼴이 되게 됩니다. 욥은 제게 이것을 해주세요라고 먼저 요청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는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요청하신 질문이 나오기 전에 먼저 대답한 셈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1절에 나오듯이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불평이 담길 수 있습니다. 괴로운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토설 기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기도지, 형식적으로 거칠게 하면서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을 싹 감춰놓고 딴 기도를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외식하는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고 우리 마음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을 드리지 않으면 무엇을 드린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을 진솔하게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구하신 질문, 내게 불편한 것이 무엇이냐, 네 마음속에 괴로운 것이 무엇이냐, 네가 불평하며 원망스러워하는 것이 무엇이냐, 다 말해봐라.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불평과 심지어는 원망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께 아뢰어지는 것, 하나님께 토해놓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하지 않는 불평과 원망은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을 독백으로 분을 내거나 내 안에 있는 불평과 원망을 사람들에게 늘어놓고 그저 동의를 구하며 위로받으려는 경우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불평, 심지어 원망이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순간 그것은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욥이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욥과 같이 토설하며 탄원하며 탄식하며 하나님께 아뢰일 수 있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는 우리의 마음을 숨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을 다 주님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그것이 원망이든 불평이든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 우리를 외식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원망과 불평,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것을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누군가에게 헐뜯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와서 내 마음에 있는 것을 토로할 때 그것이 오늘 이 새벽에 기도로 주님 앞에 올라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새날 공동체는 외식하는 기도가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이 우러나오는 진실된 기도, 토설하는 기도가 드려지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과 기도와 예배를 올려드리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새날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매일마다 드려지는 다니엘 369 기도제단과 여러 명의 사도적 기도자들의 중보 기도가 하나님 그저 외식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토설하는 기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은 뼛속 깊은 것 가운데 들어있는 그 모든 것들을 끄집어내어 원망이 기도로 변하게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있는 상태가 하나님 앞에 번제로 올려드리는 그러한 기도로 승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다시금 기도와 예배로 일어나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새날 공동체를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